오늘 십육 일차 advent calendar를 열어볼, 아, 열어볼까요? <laughs> 진짜 많이 열렸다. 그쵸? 십육 일차는 여기서부터 여는 거구나. 십육 일. 오, 뭔가 새로운, 새로운 아이인데요. 아, 참, 어쩜 이렇게 꺼내기 힘들게 다 만들어놨을까. 좀 케이스 좀 크게 해놓지. 잠깐만요. 냄새가 넘나 비누인가. 아우, 안 나와. 아우, 화가 나. <laughs> 됐다. 열었어요. 음, 퍼퓸도 써보. 딱 열었는데, 어, 꺼내는 동안 냄새가 엄청 나더라고요. 향기가, 음, 좋다. 어, 아직 이거 <laughs> 비누 하나 어디 있는지 못 찾아서 집 방 청소를 해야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킨더, 킨더의 십육 일은 십육 일 여기 있다. 위에. 오늘도 미니, 남은 거 다 미니 아니야? 아, 애초에 다 큰 게 없구나. 이것도 미니고, 미니고. 이십사 일은 그나마 좀 크다. 흠. 오늘도 미니가 나왔어요. 오늘도 바로 먹어봅시다. 오늘은 느긋한 토요일이니까요. 미니. 이건 무슨 커피 맛인가? 초코? 엄지랑 크림 겉에 웨하스 과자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. 맛있어. 맛있기는 해요. 너무 다양한 게 안 나와서 그렇지. 하리보 십육 일 여기 있다. 젤리가 나올 것 같은, 음, 다른 모양의 젤리다. 어, 얼굴이 보이고 이 곰인가 보다. <laughs> 그쵸? 얘랑 닮은 것 같지 않아요? 모자를 쓴 곰. 예전에 이거 산타 할아버지 장화인 줄 알았는데 선물 담는 양말이었던 그거요. 뭔가 손이 안 가더라고요. 뭔가, 뭔가 그렇게 열고 싶지 않게 <laughs> 생겼어. 얘도 약간 그런데. 그리고, 어, 이게 엠앤엠즈에서 십육 일을 여기 있다. 아, 이것은, 이것은 여러분 이거 맛없어요. <laughs> 이게 그 코코넛 맛이 나는데 되게 코코넛 섬유질이 씹히고 뭔가 되게 약간 그런, 이건 맛없어요. <laughs> 이건 제 입맛이 아니었어. 오늘 십육 일 차에는 이렇게 나왔네요. 요거는 먹었고 요거는 이따 먹어야지. 어제 먹고 남은 가마로 닭강정을 조금 덜어왔고요. 역시나 텐트 안에, 아, 이 텐트를 벗어날 수가 없어.
Right all along. I really am just a dumb bunny.
제가 좋아하는 주토피아를 보면서 진짜장을 먹고 있어요. 집에 먹을 게 없더라고요. 이걸 점심으로 먹고 지금 내내 일 안 하고 집 청소했거든요. 나머지 청소를 좀 더 한 다음에 일을 미뤄뒀다가 더 이상 할 게 없어지면 일을 할 예정? 다 먹었는데요. 언제나와 마찬가지로 상 밑에는 똥이 똥똥이 있지? 똥이 거기서 뭐해? 오늘은 떨어지지 않아. 아무것도 떨어지지 않아. 왜냐면 누나가 이미 다 먹었기 때문이지. 이미 다 먹었다고. 똥이 손. 아이고 이뻐라.
여러분, 이 대담한 멍멍이를 보세요. 감히 지금 뚱이, 어? 누나가 <laughs> 너무 냉큼 나가버리는 거 아니야? 갖고 와! 오늘 저녁은 신전 떡볶이 먹어도 돼? 먹어 먹어. 만두도 맛있고 이건 뭐지? 이것도 맛있지만 제일 맛있는 건 이거야. 어묵튀김, 어묵튀김이 제일 맛있어. 찍어서 짠! 전에 스냅스에서 사진을 뽑았었어요. 이거는 그냥 <laughs> 폴라로이드 사진이고 교회 애기들 거랑 뚱이랑 여행 가서 찍은 거랑 이런 거 찍어 뽑아서 지갑에다도 꽂기도 하고 네, 놀러 갔을 때. <laughs> 귀여워. 어쩜 이렇게 멍멍이들은 다 사랑스러운 걸까요? 이것도 이번에 도쿄 갔을 때, 도쿄 갔을 때 우에노, 우에노역 앞에서. 아, 이쁘다. 꽃 이렇게인가? 이렇게인가? 뚱이. <laughs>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뚱이 사진. 나 이거구나, 이렇게. <laughs> 백작. 백작 같아. 이게 뚱이가 저희 집에 와서 처음 찍은 사진이에요. <laughs> 뚱이 너 너무 못난이인 거 아니야 이거? 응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 사진에 대해서. 응? <laughs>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요게 뚱이랑 저랑 첫 출근하던 때, 그 다음날. 요거 찍은 다음날. 아, 귀여워. 예전에 처음 뚱이 데리고 와서 육 개월간은 같이 출퇴근을 했거든요. 나중에는 가방 제대로 된 거 사서 가방에 쏙 넣어가지고 다녔어요. 이때는 첫날이라고 가방 준비를 못해서 이런 가방에 가져갔던 거고. 도널드 똥? <laughs> 제 뚱이를 괴롭히기 좋아하는 친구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가련한 뚱이. 뚱이 친구, 뚱이의 첫 친구, 몽아. 뚱이에게도 이러던, 이런 때가 있었답니다. 어렸을 때는, 어렸을 때라기보단 예전에는 눈물이 엄청 심했어요. 그래서 다들 애기들이 특히 보고 약간 이렇게 <laughs> 움찔했는데 사료 바꾸니까 눈물 확 줄어들더라고요. 그렇죠? 지금도 좀 있긴 한데, 그쵸? 전혀 다르죠. 그쵸? 이때를 기억합니까? 응? 자꾸 모른대. 이러는 때가 있었어요. 아이고, 이뻐라. 이게 요 전집이구나. 이사 오기 전집. 반지하 살 때. 아휴, 세상 귀여운 녀석. 그리고 요거는 <laughs> 똥꼬발랄한 뚱이 누나. 한참 요렇게 훨훨 날아다니던 그런 때가 있었죠. 이걸 왜 꺼냈냐면 애기들, 교회 애기들이 오늘 이제 말씀 공부하러 오는데 예전에 이제 애, 본인들 사진을 뽑아서 줬는데 되게 싫어하더라고요.
<laughs> 나는 귀엽다고 뽑아줬는데. 너 뚱이 사진 제 지갑에 있는 거 보더니 자기도 뚱이 사진 주면 안 되냐고. 그래서 어떤 걸 줘야 되지? 근데 생각보다 많이 없네. 난 되게 많다고 생각했는데. 그러네요. 다 귀여운걸. 그치 뚱아? 다 소중한 사진인걸. 그리고 저 심들을 너무 사고 싶어요. 그래서 고민이에요. 이거 시작하면 되돌릴 수 없는 게임이라고 제가 들었는데요. 포를 그냥 요거를 살까 하다가 요거 말고 이 강아지랑 고양이 같이 있는 요걸 사면 금액이 오만 이천팔백 원인데 연말에 항상 여기 사이트에서 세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오십 퍼센트. 그래서 그때 사면 기다릴 수 없어. 나를 이십 개월의 노예로 만든 이 노트북으로 이 게임을 돌리고 말겠어.